Every day with you is magic. Every kiss is better.
울산 선수로서 자부심 가지고 어, 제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, 준비를 잘 했는데 계속해서 지금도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저한테 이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어, 좋은 모습 그리고 어, 팬분들한테도 그렇고 제 자신한테 부끄럽지 않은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.
A lifetime of I love yous, two hearts, one beat. You whisper to me, be mine for a lifetime. It's the little things that make our hearts meet. It's like I can hardly breathe when you
어, 우리 저희 선수들은 모두 무조건 이겨, 이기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또 홈 경기고 또 열정 가지고 어, 리그 끝날 때까지 한 마음으로 응원도 경기도
And here we are for a lifetime.
한 경기 한 경기가 굉장히 소중하고 또 저희에게 다 의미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, 무조건 저희는 승리만 생각하면서 계속 나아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
For a lifetime.